세게 어깨 틀고. 하나, 둘, 들고 준비. 하나, 둘, 들고 준비. 하나, 둘, 들고 준비. 하나, 둘, 들고 준비. 하나, 둘, 들고 세게. 하나, 둘, 들고 준비. 하나, 둘, 들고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들고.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들고 다시. 하나, 둘. 앞으로 와. 푸시 위에서 한 번씩 좀 더 앞으로 이렇게 들고 공보다 위로. 양 왼쪽 엄지 맞추고 앞에다 두고 왼발 오른발 짧게 딱 잡아. 하나, 둘, 쭉. 그렇지. 오른발 발가락 앞으로, 그대로 앞으로. 하나, 둘, 하나. 그렇지. 훅 들어오지 말고 그냥 걸어와서 떨어지기 전에만 툭 치고 위에서 땅.
아웃!
그렇지. 앞에다 두는 거야. 꼭 안 눌러도 돼. 꼭 안 눌러도 되고 그냥 위에서 밑으로 땅. 그렇지. 짧게 끊어서 툭. 준비. 하나, 둘, 탕. 그렇지. 준비. 하나, 둘, 탕. 발가락 앞으로. 하나, 둘, 탕. 준비. 하나, 둘, 툭. 다시 오른발 툭. 왼발 오른발에 맞춰. 오른발에 탕. 오른발 툭. 오른발 탕. 그렇지. 하나, 둘, 툭. 빨리 준비해야지. 이렇게 들고 탕. 하나, 둘.
힘든 척 하지 마. 안 힘들잖아. 지금 다 쉬었대요 벌써. 바로 하는 다시면 됩니다. 거품 물고 쓰러져 봐야 알지.
뒤에 클리어 들어와서 push, clear push 하고 나서 들어오면서 리버 들어오면서 이렇게 들고 앞에 봐야 돼. 앞에 직선으로 엄지 맞춰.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하고 그대로 들고 땅 나가고. 하나, 둘 하고 엄지 받치고 땅 앞으로 앞으로. 땅. 그렇지. 오른발 앞에까지 하고 그대로 후 하고 땅 엄지 받치고 그대로 땅 앞에 보면 훅 때려. 앞으로 숙이면서 하고 앞으로 숙이면서 땅. 그렇지. 또 반대 하고 엄지 받치고 숙이면서 땅. 그렇지. 낮게 들고 하고 하나, 둘, 훅 들고 하나, 둘 하고 엄지 받치고 땅 쳐야지. 하나, 둘 하고 하나, 둘, 땅. 다시 하나, 둘 하고 하나, 둘, 또 그렇지. 앞으로 와. 왼쪽 푸시하고 푸시하고 뒤로 나가. 가운데 있어. 천천히 면으로 오른발 후 왼쪽은 엄지 받치고 그러니까 하나하나 천천히. 그렇지. 뒤로 가서 클리어. 하나, 둘 하고 준비. 왼발 하나, 둘 준비하고 준비. 하나, 둘 하고 준비하고 이렇게 들고 왼발 오른발. 하나, 둘 후 준비. 하나, 둘 하고 다시 또 왼발 오른발. 하나, 둘 후 다시. 하나, 둘 하고 준비하고 또 왼발 오른발. 하나, 둘 후 준비. 서서 하나, 둘 하고 준비. 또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준비야. 준비 준비. 하나, 둘 하고 준비. 또 왼발 오른발. 하나, 둘 하고 하나, 둘 하고 다시 한 번 더. 또 왼발 오른발. 하나, 둘 하고 하나, 둘.
뒷머리 왜 이렇게 많어?
야, 미성체육관도 좋더라. 나 오전에 레슨하는데.
지금 사흘 잠깐 하시는 곳이요?
어. 오전에 레슨하는데 체육관 괜찮더라고.
네. 아, 그래요? 어디 있어요? 관악구요?
터널 나가면 바로.
어디 터널이요?
그 어디냐? 신림고등학교 있잖아. 거기 만약 금천구 가려면
아, 어딘지 알아요.
터널 있잖아. 터널 바로 옆에.
네네네네네. 아, 그래요?
8코트. 8코트.
8코트. 독산 어디서 아니, 금천구 대 어디서 해요, 코치님?
금천구에서.
독산?
4월 말에 끝나.
그럼 독산에서 하겠네요?
5월 18일이니까 독산에서 해. 끝나. 5월부터 다시 또 거기서 레슨해야 돼.
독산 왜 공사해요?
천장하고 환풍기?
아.
하나, 둘, 셋. 하고, 준비. 하나, 둘, 하고, 그렇지. 하고, 하고. 하나, 둘, 하고, 준비. 왼발, 하나, 둘, 그렇지. 준비하고. 왼쪽 왼발, 왼발. 하고. 하나, 둘, 하고, 준비 끝까지. 하나, 둘, 하나, 나가고. 하나, 둘, 하고, 준비. 하나, 둘, 그리고 낮게 세워서 우에서 하나, 하나, 둘, 하고, 준비. 그리고 우에서 하나, 들고 있다가 손 앞으로 둘, 하나, 둘, 하고 또 들고 엄지 맞추고 들고 와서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앞에는 헤어핀이고 뒤에는 클리어. 아무데나 또 뒤로 가. 네 군데 아무데나. 뒤에 먼저 움직이면서 그리고 이쪽 앞에 헤어핀 하나, 앞에.
가서 가볍게 한번 치고 다시 쉬어줘. 천천히 다시 뒤. 하나, 둘, 치고 앞에 치고 다시 앞에 바로 치고 또 뒤로 가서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치고 네, 가세요. 하나, 둘, 치고 가세요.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바로 하나, 뒤로 뒤로 가야지, 뒤로 가야지, 뒤로 뒤로 치고 뒤로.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하나, 둘, 하나, 뒤로 가서 하나, 둘, 치고 또 뒤로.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하나, 둘, 하나, 다시 앞에. 바로 치고 뒤로. 하나, 둘, 치고 다시 뒤로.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치고 준비 또 뒤로. 하나, 둘, 치고 또 뒤로 다시 들어야지. 점프. 다리 바꾸면서 바꾸면서 다시 들고 끝까지 가야지. 앞에 뛰어 뛰어 뛰어. 지금 오랜만에 나오니까 못 뛰잖아. 앞에. 한 번만 더. 준비, 준비, 준비. 뒤 먼저. 서빙 가서 치고 앞에 치고 다시 앞에 치고 뒤로 가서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치고 뒤로.
제가 들어오잖아요. 그 누나 따져요. 그래야 칠 수 있어요. 같이 들어오면
하나, 둘, 치고 뒤로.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빨리 준비.
아, 여준아 있잖아.
치고 다시 뒤로. 하나, 둘, 하나, 뒤로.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바로 치고 다시 앞에. 바로 치고 또 뒤로 가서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바로 치고 다시 앞에. 치고 뒤로 가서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바로 치고 또 뒤로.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치고 또 뒤로 쭉. 하나, 둘, 치고 또 뒤로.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바로 치고 다시 앞에. 준비. 치고 또 뒤로 가서 하나, 둘, 치고 또 뒤로. 하나, 둘, 치고 다시 앞에. 치고 다시 앞에. 바로 치고 또 뒤로 가서 하나, 둘, 치고.